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 삼십이 절입니다. 또 비유를 들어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한 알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이니라. 아멘. 생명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네, 오늘은 천국의 씨, 시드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옆에 분, 소중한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축복하면서 인사하겠습니다. 당신은 저에게 선물입니다. 여러분들은 정말 넘치는 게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오늘 함께 읽으신 이 마태복음, 마태복음의 이 마태라는 이름의 뜻은 선물이라는 뜻이에요. 마태. 그래서 선물의 복음이죠. 예, 신약 성경을 딱 열면 마태복음이 시작되는데, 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풍성한 놀라운 선물을 예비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주고자 이 마태복음을 우리에게 맨 처음에 선물로 주십니다. 마태는 뜻이 뭐예요? 선물이에요. 그래서 선물의 복음이 바로 마태복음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수많은 선물을 가지고 오셨어요. 특별히 마태복음에는 천국은 마치, 천국은 마치 하면서 다른 복음서와 달리 천국에 대한 비유를 풍성하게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래서 이 마태복음은 천국 비유가 열두 가지가 소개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어떤 분으로 오셨는가를 이 이름 안에서 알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정말 좋은 소식이고 복음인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선물로 오셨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예수 그리스도는 선물로 오셨습니다. 내 인생에 풍성한 아름다운 놀라운 신비로운 하늘의 풍성한 것들을 다 가지고 오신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내 인생에 오신 것이고 내가 예수님을 믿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열두 가지로 풍성하게 천국에 대해서 예수님이 내 인생에 어떤 분으로 오셨는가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때로는 천국을 죽어서 가는 곳으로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 믿어야 천국 갑니다. 예수님 안 믿으면 지옥 갑니다. 이러면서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을 간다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천국은 가는 게 아니라 이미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을 가지고 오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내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이미 천국을 소유한 것입니다. 죽어서 갈 천국만 여러분들이 소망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천국으로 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 절에 보면은 바리새인이, 바리새인이 이런 질문을 해요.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에 임하나이까? 언제 임하는지를 묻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이 바리새인의 질문에 대해서 언제 임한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장소로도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천국이죠. 천국이 어디 있습니까? 너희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으로 우리에게 오셨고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므로 우리 안에 이미 천국이 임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데 내 마음이 지옥 같고 내가 지금 사는 곳이 지옥같이 느껴진다면 예수님 잘못 믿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마태복음 십삼 장을 통해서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천국을 선물하기 위하여 오셨는데 그 천국을 오늘 여러분 확실하게 알고 하, 내가 이 엄청난 선물을 받았구나 기뻐하는 오늘이 되기를 원합니다. 선물의 복음인 마태복음에서 예수님은 천국에 대해서 열두 가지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열두 가지 비유를 말씀하신다는 것은 이 열두 가지의 천국을 우리에게 선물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이고 이 열두 가지 비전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그 천국에 대한 비유가 많이 기록된 것은 마태복음 십삼 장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삼 장을 우리는 천국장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계속해서 비유로 설명을 하세요. 그런데 십삼 장만 천국에 대해서 기록한 것이 아니라 마태복음 이십오 장까지 열두 가지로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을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맨 처음에 어떤 천국으로부터 시작하십니까? 가장 작은 것으로부터 시작해서 가장 큰 것으로 끝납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나온 이 천국의 비유에 보면은 왕국으로 표현되어 있고 맨 처음에 시작되는 십삼 장은 작은 씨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천국이 씨라는 거예요. 여러분, 가장 작은 게 무엇입니까? 씨죠. 예수님은 우리에게 가장 작은 씨, 천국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한 알의 밀이. 자, 예수님이 내가 이 땅에 어떤 천국으로 왔는지를 말씀하시면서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리라. 예수님이 이 말씀을 왜 하십니까?
이 세상의 이치를 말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한 알의 밀알로 알곡으로 이 땅에 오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한 알의 밀알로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을 통해서 한 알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을 통하여 우리 모두가 함께 옛사람이 끝나고 우리는 수많은 알곡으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초실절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가 연합하여 살아난 많은 알곡들, 많은 열매들로 이 시간에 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한 알의 씨앗, 한 알의 밀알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천국에 대해서 설명을 하시는데 우리가 그동안에 어떻게 생각했습니까? 초상적으로 천국은 죽어서 어떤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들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이 천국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는 누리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이 땅에서도 여러분들이 천국임을 많은 사람들에게 드러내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으로 내 인생에 오셨는데 매일이 불행해요. 매일이 슬퍼요. 매일이 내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요. 이건 예수님 잘못 만난 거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로 이 천국에 대해서 정확히 알고 여러분 정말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시온에 따라 즐거워할지어다. 아멘. 예수님은 하나의 밀알로 오셔서 사실 많은 열매를 맺기 위해 오셨어요. 예수님이 죽으심을 통하여 수많은 열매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알곡을 낳기 위해 오신 것이죠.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에 놀라운 복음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는데 성경에서 정말로 중요한 어, 절 중에 하나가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서 이 말씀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아야 되는데, 자, 아브라함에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씨에 대한 약속과 땅에 대한 약속을 하시죠. 자, 그것을 이야기하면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서 자손들이라고 하지 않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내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아브라함에게 자손을 약속하셨는데 여러 자손을 약속한 게 아니라 한 자손을 약속했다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에게서 나오는 한 자손을 약속하셨는데 그분이 곧 그리스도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어, 갈라디아 삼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계속 자손 이야기가 나오죠. 자손, 자손, 자손. 자손이라고 나오는데 이걸 영어 성경으로 보면은 다 시드예요. 시드. 한 씨, 시드. 자, 이것을 또 헬라어로 하면은 스페르마입니다. 스페르마.
이것을 제가 왜 말씀드리는가요? 자, 마태복음 십사 장에서 예수님이 한 씨로 오셨다고 했는데 이 씨가 바로 여기와 똑같이 사용된 스페르마, 여기선 한 자손이라고 했는데 예, 예수님이 이 땅에 뭘로 오셨어요? 약속된 한 자손, 스페르마로 우리에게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래서 정말 신비로워요. 창세기부터 계속해서 한 분, 한 씨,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하고 있고 그분이 우리에게 오셨고 그분을 통하여 새로운 시대가 열렸고 우리에게 이분을 통하여 천국이 왔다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씨 안에는 생명이 있죠. 그래서 씨라고 하는 것은 생명의 본질을 말합니다. 예수님이 씨라고 왔다는 건 뭐예요? 예수님이 생명을 가지고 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을 씨라고 하신 것은 천국이 바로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는 곧 길이요, 나는 곧 진리요, 나는 곧 생명이라고 하셨죠. 씨 안에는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냥 볼 때는 이게 무엇이 소망이 있을까 하지만 땅에 심으면 반드시 싹이 나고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놀라운 사실은 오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이 천국인데 그 천국의 씨, 그 생명이 우리에게 심겨졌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어요. 오늘 이 씨에 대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눌 건데, 씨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단어는 생명입니다. 씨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단어는 그리스도입니다. 한 자손, 한 씨를 준비하셨는데 그분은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이 천국의 씨라고 하는 것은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왜? 그 천국의 씨가 우리 안에 뿌려졌기 때문인 것이고 예수님은 생명의 씨를 뿌리기 위하여 우리 인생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옛사람 아담을 통하여 선악과를 먹고 범죄함을 통하여 정녕 죽으리라, 우리 모두에겐 사망이 왔는데 한 분 예수 그리스도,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생명이 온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에덴 동산에 가려고 하면 안 돼요. 에덴 동산이신 생명나무이신 생명 자체가 우리에게 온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서 에덴 동산에 갑니까? 무엇을 해서 천국에 갑니까? 이 세상에 여러분들이 무슨 수고와 어떤 열심으로 천국에 간단 말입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천국을 선물하기 위해 오셨어요. 선물이니까 그냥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천국에 들어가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여러분 수많은 예, 잣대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준다면 여러분 누가 들어가겠어요? 그렇게 어려운 곳을. 그러나 예수님이 천국을 여러분들에게 그냥 선물로 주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그냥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명절에 누가 선물을 주는데 어, 싫어, 나 너무 부담스러워 돌려보낸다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정성껏 준비한 선물을 에? 나 부담스럽다고 돌려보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것처럼 모욕적인 건 없죠. 그러므로 예수님은 정말 여러분들 천국을 선물하러 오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죽어서 갈 천국을 생각하지 말고, 아, 내 인생에 예수님이 천국으로 오셨구나. 천국 얼마나 좋습니까? 지옥이 아니라 천국으로 오셨으니 이 천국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 영접하고 더 기쁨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이십사 절에 보면은 예수님이 천국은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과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은 좋은 씨, 한 알의 밀알, 생명의 씨앗으로 오셨고 이 생명의 씨앗을 뿌리러 오신 사람입니다. 천국에 대해서 다양히 설명하는데 천국은 좋은 씨이며 생명이며 또한 천국은 이 좋은 씨를 제 밭에 뿌린 사람 예수 그리스도가 천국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우리 심령 안에 좋은 씨, 생명을 뿌리러 오셨어요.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열두 가지 천국 비유를 보면은 아, 내 인생에 예수님이 행하신 일들이 비전처럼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이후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은 원수가 와서 원수가 와서 이 밭에 좋은 씨를 뿌렸는데 원수가 와서 뭘 뿌리는가? 가라지를 뿌려요. 가라지. 그러니까 여러분 좋은 씨가 열매를 맺고 이게 씨가 자라는데 그 옆에 뭐가 뿌려졌습니까? 가라지가 뿌려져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님이 천국에 이 좋은 씨를 뿌리러 오셨는데 내 마음에 가라지도 함께 자라고 있다는 것을 또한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수 마귀가 다른 가라지를 뿌리는데 이 가라지는 무엇입니까? 이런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의심하게 하는 것, 이런 말씀을 들어도 이 약속을 믿지 못하는 것, 그리고 하나님과의 이 사랑의 관계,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정말 이 놀라운 풍성한 은혜를 주기 위하여 오셨다고 이런 말씀을 전해도 내 마음 안에서 계속해서 밀어내는 가라지가 있다는 걸 또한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내 안에 이런 가라지, 의심이나 불신이나 완고한 마음이 들면 거절하셔야 됩니다. 이건 가라지가 뿌린 거예요. 예수님은 진실로 좋은 씨를 여러분 마음밭에 뿌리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형편이 어려워지고 또 경제적으로 공고해지고 또 질병이 오고 여러 가지 사건 사고가 일어나고 환난이 오면 마음 안에서 아니 천국으로 오셨다면서 내 인생은 왜 이런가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을 할 때가 있거든요. 이게 바로 가라지가 지금 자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든 것은 주님이 은혜로 통로로 사용하고 계시니 여러분 정말 주님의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셔야 됩니다. 지금 당장 일어나는 이 현상과 이 상황 때문에 여러분 낙심하지 마시고 천국으로 오신 예수님을 더 소망하세요. 진짜 여러분 주님께 계속해서 나오고 기대하면 주님이 엄청난 놀라운 선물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 읽으신 삼십일 절에 보면 천국은 마치 어떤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같다라고 말합니다. 겨자씨 혹시 보셨나요? 이따가 제가 혹시 보여드릴 수 있으면 저 뒤에 겨자씨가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 이제 삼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표현되어 있습니까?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씨 중에 가장 작은 씨다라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작지만 작은 씨지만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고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들일 만큼 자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감사한 건요, 겨자 씨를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라고 했습니다. 자, 천국에 대해서 설명을 하는데 마태복음은 천국의 비유에 열두 가지를 설명해요. 근데 여기 삼십일 절에 보니까, 자, 본문 좀 보여주세요. 삼십일 절에 보니까 천국은 마치, 천국은 이런 거라는 거예요. 천국은 이런 건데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에 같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지 가장 작은 씨라고 말합니다. 겨자씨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겨자씨는 들에 널려있는 잡초처럼 금방 퍼지고 잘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겨자씨는요, 아무데나 뿌려도 정말 잘 자라는 씨예요. 저도 이제 성지순례 갔을 때 겨자나무, 겨자풀을 봤는데 어, 사방에 널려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갈릴리 호수 주변에 노란 겨자풀을 정말로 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겨자씨가 자라서 이제 풀이 되는데 굉장히 흔해요. 잡초처럼 잘 자라고 금방 커지는 것이 바로 겨자씨의 특징입니다. 자, 천국은 겨자씨 하나가 같다고 했는데 잘 이것을 여러분 염두에 두면 좋겠어요. 내 안에 예수님이 겨자씨 하나로 오셨는데 겨자씨 특징이 어떤 거예요? 잘 자라고 금방 커지고 금방 퍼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아요. 그런데 이건 정말 순식간에 퍼지고 잘 자라고 어디서나 자란다라는 것입니다. 내 심령이, 여러분 정말 내 심령은 이 자랄 수 없다라고 생각해도 여기 특징이 겨자씨 특징이 그래요. 잡초처럼 정말 잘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것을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라고 했습니다. 자기 밭에. 사실은 자기 밭에 들판에 이렇게 퍼져 있는 잡초를 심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런데 분명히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라고 했습니다. 자기 밭에 심었기 때문에 자기 밭이 작으면 어때요? 겨자씨를 심으면 금방 퍼지기 때문에 다른 것을 심기 어려울 정도로 순식간에 자기 밭이 다 겨자풀로 점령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안에 겨자씨처럼 오셔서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기 밭에 갖다 심었다면 어떻게 될지 우리에게 알려주는데, 나의 심령의 밭에 겨자씨로 오셔서 예수님이 나의 심령의 밭에 겨자씨를 뿌렸는데 자기 밭에 갖다 뿌렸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안에서 여러분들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한 알의 밀알로 심겨졌고 겨자씨로 심겨졌는데 자기 밭에 갖다 심으셨기 때문에 갑자기 순식간에 나를 다 차지하실 거라는 놀라운 비전이 이 안에 들어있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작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내, 나에게 오셨는가? 내가 믿음이 있는가? 잘 몰라요. 그래서 아우, 나는 믿음도 없고 예수님이 내 인생에 오신 거 맞아? 잘 보이지도 않아요. 그런데 자기 밭에 예수님이 갖다 심었대요. 예수님이 심으셨대요. 자기 밭에. 순식간에 퍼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음을 예수님이 다 차지하실 거예요. 내 마음을 더 점령하시고 나를 다 차지하시고 예수님이 밭에 갖다 심으셨으니 예수님이 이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처음에는 나에게 예수님은 너무 작게 느껴지고 잘 보이지도 않고 나에게 믿음이 있는가 너무 작게 느껴졌는데 예수님이 나를 자기 밭에 심어버렸어요. 예수님이 심어버렸어요. 예수님이 뿌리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그것은 지금 저와 여러분이고 지금 우리는 천국이 내 안에 와서 지금 자라고 있는 중입니다. 아주 작지만 이것이 내 마음밭에 떨어져서 마침내 나를 다 차지하실 것에 대한 확실한 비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진실로 저는 제 마음을 다 주님이 차지하시기를 소원해요. 에? 한쪽은 예수님을 향한 마음, 한쪽은 세상을 향한 마음이 아니라 내 마음을 다 차지하셔서 진실로 내 안에서 수많은 열매를 맺게 되는 그 풍성한 비전까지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혹시 내 마음이 정말 믿음이 있는가 의심되는 분이 있습니까? 이 말씀으로 여러분 소망을 가지세요. 정말 작지만 뿌려졌어요. 겨자씨 한 알 같대요. 천국이. 말이 돼요? 겨자씨가 얼마나 작은데요. 에? 그렇지만 뿌려졌다는 것이고 이 겨자씨의 특징처럼 순식간에 다 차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은 믿음을 통해서 갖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믿음은 믿음을 통해서 온다. 내가 지금 믿음이 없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내가 지금 믿음이 있다라고 먼저 생각해야 됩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겨, 작은 겨자씨로 이미 오셨다라는 그 믿음부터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믿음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작지만 나에게 믿음이 심겨졌다고 믿으면 그 믿음은 자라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은 불신이에요. 믿지 못하는 거. 내 안에 믿음이 와 있다. 내 안에 겨자씨, 천국이신 예수님이 와 계시다라는 이 믿음부터 가지시길 축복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믿음을 달라고 하세요.
믿음이 없고 자꾸 안 믿어지잖아요. 그러면 믿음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구하는 자에게 풍성히 주십니다. 주님이 겨자씨만한 믿음을 나에게 주셨고, 아멘. 이 믿음을 가지세요. 겨자씨만한 믿음을 주셨습니다. 처음엔 다 겨자씨 같아요. 누가 그렇게 큰 믿음이 있습니까? 다 작죠. 작지만 왔고 천국은 마치 이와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조금 누리다가 결국에는 완전히 나를 다 점령해서 사실은 나중에 되면 이래도 흥 저래도 흥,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렇게 된다니까요. 예? 진짜 그래서 천국을 누리게 되어 있어요. 무엇이 나를 근심케 합니까? 무엇이 나를 넘어뜨린단 말입니까? 돈이 없다고 나는 기죽지 않아요. 정말 그렇게 됩니다. 주님이 행하실 일들을 기대하면서 하루하루 소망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에요. 나에게 질병이 있습니까? 그것이 왜 문제가 됩니까? 그것을 통하여 주님께서 더 놀랍게 나에게 역사하시고 간증을 주시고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예수님을 증거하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사실은 저는 막 엄청난 기적 같은 일을 경험한 적이 없어요. 어떤 분처럼 막 그 사랑의 따뜻한 음성을 들은 적도 없고요. 꿈에 나타난 적도 없어요. 그런데 저한테는 왜 그런 걸 안 주시는지 저는 알아요. 저는 그렇게 안 해도 잘 믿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안 믿는 게 어려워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에게 그런 간증을 주신다는 것은 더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거잖아요. 그것도 감사한 것이고 나에게 막 기적 같은 일이 안 일어난다 하더라도 그것도 감사하세요. 왜냐하면 내가 큰 믿음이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안 주시는 것뿐이에요. 진실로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가 선물로 여러분들 안에 오셨고 이분은 놀라운 풍성한 아름다운 모든 것들을 다 주기 위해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천국으로 오셨는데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예수님은 사랑이고 예수님은 생명이고 예수님은 빛이고 예수님은 은혜고 예수님이 보세요 하신 일들 보세요. 복음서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왜 몰려듭니까? 예수님에게 가면 너무 좋아요. 따뜻해요. 그분은 모든 것을 다 용납하세요. 긍휼이 많으세요. 나의 병든 것을 고치세요. 나를 다 알고 계세요. 왜 나를 위로하세요. 얼마나 좋습니까? 그런 분이 내 인생에 왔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믿음을 갖기를 축복합니다. 알곡은 생명이 있다는 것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싹이 나고 열매가 나고 또 다른 알곡이 열리게 되죠. 씨앗은 죽어서 땅에 떨어져서 자라서 어떻게 됩니까? 또 다른 알곡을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그 알곡으로 많은 사람의 양식이 되게 하는 것이죠. 이 비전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너 쭉정이 아니야. 네 인생에 내가 알곡으로 왔어. 그러므로 나는 알곡의 인생이며 알곡의 인생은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막 맺고 또 다른 알곡이 나오며 이 알곡을 통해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는 이 놀라운 풍성한 은혜까지 우리에게 예비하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말씀 뒷부분에 보면은 작은 씨지만 풀보다 커서 나무로 자라고 공중의 새들이 깃든다라고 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말씀입니까? 우리를 이렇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작은 씨처럼 믿음이 작았지만 점점점 커져서 나무가 되고 거목이 되고, 여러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들을 만나서 쉴 수 있는 그런 거목으로 여러분들을 그렇게 성장시키시고 그렇게 자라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지친 공중의 많은 새들이, 낙심한 새들이 여러분들의 거목에, 이 아름다운 거목에 깃들여서 쉼을 누리고 안식을 누리는 그러한 천국으로 나를 그렇게 초대하고 계시고 그런 나무로 나를 이끄실 것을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떠오른 분들은 몇 분이 계세요. 믿음이 내가 있는가? 어, 내가 은혜를 받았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미 은혜는 받은 거예요. 이미 믿음이 있는 거예요. 이 자리에 있는 것 자체가 여러분 믿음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인생에 찾아오신 거예요. 그 누가 예수님이 내 인생에 오지도 않았는데 만나지도 않았는데 이 자리에 앉아 있을 수 있단 말입니까? 절대로 그럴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이미 천국이 와 있고 그 천국의 씨앗은 작지만 자라고 있습니다. 큰 나무로 성장할 것입니다. 공중에 많은 새들이 깃들 것입니다. 우리 교회도 처음에는 작은 씨였어요. 겨자씨 같았어요. 이게 무슨 능력이 있을까? 그러나 풀보다 조금씩 조금씩 커지더니 어떻게 됩니까? 점점점 자라서 큰 나무가 반드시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로 지친 영혼들이 이 넘치는 교회 이곳에 모여들어서 쉼을 누리고 서로를 축복하고 안식을 누리고 위로를 받는 그러한 위대한 겨자 나무가 될 것입니다. 아멘. 내가 먼저 그렇게 돼야 되는 것이고, 그렇죠? 우리가 함께 이것을 소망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명절을 맞아 여러분 각 가정에서 하나의 천국으로 여러분 가면 좋겠습니다. 내가 가는 곳에 천국이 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는 가정에 또 여러분들이 가는 어느 곳에든지 예수님의 이 은혜와 생명과 축복과 행복, 기쁨을 흘려보내는 귀한 명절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